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큐티의 본문은 잠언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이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큐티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말씀을 따라 살아가길 힘쓰고 발버둥치는 오늘 하루이길 응원합니다. 잠언 큐티를 하며 목사님께서 강조하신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다 알고 있다는 교만함에서 우리가 내려와 살아내는 겸손함으로 나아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 알만한 성경의 개념을 나누고 우리가 함께 살아가길 독려하고 싶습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처럼 단순한 단어, 이웃입니다. 여러분은 이웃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성경의 도입부인 토라에서부터 끝에 있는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웃을 우리가 돌보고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구약의 모든 계명들은 단 두 가지의 계명으로 예수님께서 축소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었죠. 그토록 강조된 개념, 이웃, 우리의 이웃은 누구일까요? 본문 말씀 이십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아멘. 이 구절만 읽으면 마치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는 가난한 자가 되지 말고 열심히 일해서 친구가 많은 부요한 자가 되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제가 영어 성경을 몇 가지 버전으로 찾아봤는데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다는 표현이 엔엘티 버전에서는 참 재밌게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친구라는 단어에 큰 따옴표를 사용하는데 미국 영화를 보신 분들은 큰 따옴표 혹은 양손을 벌려서 V를 한 다음에 두 번 접었다 피는 게 어떤 의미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바로 반어법을 의미하는데요. 참 친구라는 단어의 반어법, 그러니까 진짜 친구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엔에이에스비 버전에서는 부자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고 표현이 되는데 결국 부자가 가진 것 때문에 친구인 척 행세하는 사람이 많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부자의 친구는 그 사람의 진정한 친구가 아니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는 가난한 자의 이웃은 진정한 이웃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흐름 속에서 잠언은 이십일 절 말씀을 읊조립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웃을 업신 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아멘. 세상의 부와 명예를 쫓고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흐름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는 자들의 이웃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는 가난한 자의 진정한 이웃이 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모두에게 미움을 받는다고 해도 너는 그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고 불쌍히 여겨주어라 하고 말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형제 자매를 대하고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이웃을 바라보고 보살피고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같은 질문을 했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한 사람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납니다. 강도들은 다 뺏고 그 사람을 때리고 거의 반 죽여놓고 도망갔습니다. 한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피해서 갔고 봉사하는 레위인도 똑같이 피해갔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개라고 부르며 멀리한 사마리아 사람이 이 사람을 여관으로 데려가 많은 돈을 내면서까지 치료해주고 보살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된다면 우리는 사마리아인과 같은 모습이 되어야 하겠죠. 나를 무시하는 사람에게도 손 내밀 수 있는 용기, 나를 어렵게 한 사람의 어려움을 도울 수 있는 긍휼함, 내가 가진 것을 희생해서라도 사람을 살리려는 인자함을 가진 사랑이 우리 안에 자라나길 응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웃 사랑을 알고 있다고 말하는 우리의 교만함에서 내려와 진정한 이웃이 되어 이웃 사랑을 살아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나 역시 그런 이웃 사랑을 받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죄라는 강도를 만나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신 나의 이웃 예수님이 먼저 계셨습니다. 세상이란 강도를 만나 죽어가던 내게 성경이 말하는 삶과 생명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 힘쓰고 애쓰신 목사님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일상이란 강도를 만나 세상과 동화되어 가던 한 주 속에 틈틈이 연락해주며 기도해주는 그룹장님들의 사랑이 있습니다. 배운 대로 받은 대로 나도 그 사랑을 사랑의 가난한 이웃에게 흘려 보내주면 됩니다. 분명히 우리의 손길, 눈길, 말 한마디, 마음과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함께 우리도 우리가 필요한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머리로만 가득히 알고 있는 우리의 이웃 사랑을 삶에서 표현하고 구현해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또한 순종한 마음 역시 허락해 주세요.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이웃일지라도 끝까지 사랑한 예수님을 닮아 우리도 이웃 사랑을 이루어가는 뉴송와이가 되도록 힘을 주세요. 우리의 진정한 이웃, 참된 친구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